자, 방금 잡은 돌돔 7마리입니다. 손질 다 끝낸 거고요. 이제 회를 떠서 매운탕 끓여 먹으려고 하는데 이만큼 해서 한 3kg 정도 되는 것 같은데 5만원 주고 샀습니다. 여기는 이제 진도, 송가인네 고향이죠. 진도.
다른 거 뭐가 있어?
딴 것은 없어 이제.
돌돔이야?
돌돔 맛있지.
돌돔은 얼마씩? 키로 얼마씩인데?
회 맛있지.
1kg에 2,500원, 아니 25,000원.
그런데
25,000원?
세 개인가뿐이 없어. 아니, 왜냐면 이거는
돔하고 이거하고 다 줘요 그냥.
어떤 놈하고
돔? 예, 돔. 돔하고, 예, 이거하고 돔하고.
어.
예.
뭐 먹기도 잘 하고 그런게.
아니 이거는 갖고 가서 구워 먹어도 맛있어.
뭐 다른 고기 못 먹어.
이거 아, 돌돔이야 저게?
다른 고기.
네, 이건 불도 가슴에도 가슴에도 맛있어.
매운탕 끓여 먹어도 맛있고 회 떠 먹어도 맛있고 다 맛있어요.
돌돔.
요거 그래도 살이 많이 나오더만.
오, 이거는 회로 먹어야 되는데.
애까지 해도.
그럼
이거 회 먹어야 돼.
색깔.
진짜 맛있네. 한번 달아봐.
요것도 지금 아이 달아볼 필요 없어. 5만 원 하면 돼.
아, 그래요?
왜 근데야?
5만 원 너무 싼데?
되게 싼데?
이제 몇 킬로 나간다?
이놈이 지금 다 우리까지 해서 5kg 나가는데.
5킬로면 2킬로 빼고 3킬로.
3kg면은 2,500원.
5만 원.
이놈 시작되고 있어.
35,000원인데? 어? 싸게 줘보래요.
아, 2만 5천원에 싸게 줘버리는데.
<laughs> 이건 무조건 회로 먹어야 되겠네.
저거.
더 맛있어 저거.
야, 너 저거
진도 이제 친척집 왔다가 저기 어판 그 이제 어부들이 이렇게 잡아서 도매상 넘기기 직전에 이제 가가지고 이게 도매상 넘기는 가격이 키로에 25,000원에 넘긴다고 하는데 이거 한 3kg가 넘거든요. 근데 이거를 그냥 5만원에 가져가라고 주셔가지고 살아있는 것들 얼싸구나고 가져와서 지금 다 손질 끝냈습니다. 이제 곧 있으면 회 뜨실 거예요. 칼 갈고 있죠?
이거 5만원이 말도 안 되는 금액이에요. 뭐 이 고기에 대해서 아시는 분들 뭐 잘 아시겠지만, 돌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내권이나 이제 뭐 수도권, 서울 이런 데서 먹으면 키로에 제가 알기로는 한 7, 8만 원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제 수산시장에서. 가게에서 먹으면 더 비싸죠. 한 12만 원, 15만 원까지 하는 생선인데 이 7마리를 5만 원 주고 샀다는 게 말이 안 되죠.
너도 안 믿겨진다.
네, 진짜 저도 회를 좋아해서 이걸 잘 아는데 저렴하게 게돼서 회도 먹고 지리로 다 매운탕도 끓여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회 좀 초보자도 쉽게 뜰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며요.
여기 옆에 이 아고지 있는데 여기를 먼저 이렇게 해갖고 여기를 딱 따. 이렇게.
아가미 뒤쪽을요?
아가미 뒤쪽을 이렇게 딱 따면 따갖고 여기서 이제 이렇게 칼을 살짝 이렇게 눕혀갖고 여 뼈 있는 데 있지, 여 뼈 안에 뼈 있는 데하고 그냥 싸잡아서 그냥 이렇게 밀으면 돼요.
네. 네.
이렇게. 이렇게. 응?
감각적으로.
그러면 이렇게 돼버리잖아요. 예? 이렇게 해갖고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이렇게 길게 칼을 길게 잡아갖고 이렇게 뜨는 거야.
네.
그냥 이렇게 해갖고 탁 뜨는 거야.
쓱쓱쓱 그냥 감으로. 그러면 한 장 깔끔하게 딱 나오죠.
이렇게 쫙 나오는 거야. 한 장 깔끔하게 나오는 거야.
네. 그리고 나머지 여기는 아예 다시 뒤집어 봐요.
그 이놈은 뒤집어서
네, 이쪽 면은 깔끔하게 딱 뼈만 남죠.
이렇게 깔끔하게 뼈만 딱 나오는 거야.
네.
싹 발라졌죠.
거의 횟집인데요.
횟집 수준이지.
네.
<laughs>
<laughs>
이렇게 하고 이놈도 아가 여기를 딱 떼어내.
아가미 뒤쪽.
이건 어차피 뼈가 있어 갖고 뜯도 못해.
네.
이건 다 뼈예요. 그리고 이 돔이라는 이 자체가 엄청 억셔. 뼈가 잘못 살짝만 해도 그냥 찔려 들어와 버려. 이 손 대면 안 돼, 이런 데는.
찔려본 적 있어요?
많이 찔려봤지.
낚시하다가?
낚시하다가도 찔러보고 많이 찔려봤지. 찔려보고. 근데 아파. 이게 또 겁나게 아파. 이렇게 해갖고 그냥 이대로 그냥 뜨면 돼요.
지금 이 돔은 어린 개체죠?
어린 개체인데 이제 이 회 떠먹는 데는 맛있어요, 이게.
이 돔이 크면 30cm, 40cm까지 큰다고 하는데 얘가 나이 묵으면 묵을수록 뭐가 또 바뀐다는 얘기가 있던데.
아, 그거는 나 잘 모르겠네요.
아, 이 색깔이 바뀐다고?
네. 어떻게 바뀌나요, 색깔이?
색깔이 시커멓게 바뀌는 게, 그게 이게 처음에는 어린 개체에서는 이렇게 줄돔으로 나오다가 나중에 나이 좀 먹고 좀 이 세월이 흘러서 되면은 이렇게 여기가 시커매진다고는 얘기 들었어요. 나도 잘 모르는데.
근데 그게 진짜 맛있다 하더라고요. 묵으면 묵을수록.
그게 묵을수록 맛있지.
네.
여기 돔 자체가 맛있어. 다 아주 맛있지.
네. 하긴 이 돔은 육식어종이라 이거 입 한번 클로즈업 한번 할게요.
아, 가만있어. 여기 넣어놓고.
한번 설명 한번 해주죠. 입 쪽.
봐봐. 입 한번 봐봐. 입 막 살, 이 피라냐? 피라냐?
네.
피라냐하고 똑같아, 이게 입이. 이빨 있는 거 봐봐. 이거 완전히, 이거는, 와, 이거 봐.
이게
이게 낚시로 못 잡는다잖아. 이거 낚시는 끊어버린다잖아, 이게.
예, 잡기가 어렵다 하더라고요.
이거 봐, 이거. 와, 이거.
이게 지금 쇠로 갖다 대는데도 이런 소리가 납니다.
이거 봐, 이거. 이거. 이게 막 그냥, 이 힘이, 이 아구지 힘이 엄청나다는 얘기지. 이놈 탁 물어 뜯으면 그냥 살침이 뚝뚝 떨어지지.
예. 이게 육식어종이라 또, 예, 눈을 보면 알죠, 고기의 신선도는.
응. 겁나게 싱싱하잖아, 이거. 눈 봐봐, 눈. 이거 봐봐, 이거. 응.
야, 이 안쪽도 지금 이빨이 많네요, 이게.
응. 응. 그거, 이거 봐봐, 이거.
여기 뒤에 가시들도
이게 찔리면은 부어, 살 부어버려.
진짜 아프겠네요. 한번 만져볼게요.
응. 부어, 이거.
이야, 이건 뭐 거의
이건 쇠꼬챙이, 쇠꼬챙이.
진짜 딱딱하네요.
<laughs> 예.
<laughs>
쇠꼬챙이라고 보면 돼요.
이야,
어마무시해, 이거. 자, 또 하나 떠보겠어요.
예,
이거는 이렇게 해서 먼저 이렇게 갖고 칼집을 내서 이렇게 딱 먼저 이렇게 해갖고 딱 뜨고, 그리고 다시 여기서 칼을 눕히면서 그냥 이대로 미는 거예요, 이제. 이렇게. 깔끔하게 떠지죠?
예, 깔끔하네요.
자, 이거는 다 매운탕 거리로 이제 쓰는 거예요.
뭐 쓸개 빼고 내장이랑 나머지 뼈 이런 거는 전부 다 매운탕으로 끓여 먹는 거죠.
그렇죠.
또 돔이 또 맛있잖아요.
이렇게 해갖고
뭐 앞으로 많이 뜰 거 있는데 너무 같은 장면만 보이면 지루하니까
이거는 매운탕 거리로 이렇게 이제.
여기서 이제 나머지 매운탕 거리들 하고 주변 전경이 엄청 큰 배 밑에 평상 놓고 자리 잡고 지금 뜨고 있습니다. 저희 타고 온 캠핑버스는 저기 정박에 있고요. 지금 어머니랑 동생은 내일 새벽에 거들 주낙 지금 던져놓으러 갔습니다. 삼촌이랑 같이. 원래 장갑을 끼고 해야 되는데 장갑이 없어서 깔끔하게 떴죠? 뚝딱입니다.
맛있겠죠?
기가 막히네요.
딱 이렇게 쓸어갖고 이걸 이렇게 쓰는 게 아니라 이렇게 가로로 쓸어야 더 맛있어요. 결로 이렇게.
아, 그래요?
그래야 씹히는 맛도 있고 더 맛있어.
여기 아빠 옆에.
탱글탱글하지?
네.
응? 자, 이거 탱글탱글하지?
네.
먹게?
바닷가 옆에 배 밑에서 장사하시는 거예요?
<laughs> 장사하는 거예요?
돔 한 마리 얼마예요?
돔? 비싸지, 이렇게 해서.
아직 안 익었어?
현빈이 회 먹어봤어요?
응.
맛있어, 맛없어?
맛있어.
오, 현빈이가 맛있으면 맛있는 거야.
이게 음식점에서 먹으려면 이 정도에 얼마나치 정도 될까요?
자,
횟집에서 먹으려면.
횟집에서 이 정도로 먹으려면은 돈 많이 줘야지.
얼핏 보니까 1kg에 막 15만원씩 팔던데, 돌돔.
자,
한 3, 40만원어치 되겠죠, 이 정도면?
그렇지. 우와. 자.
자, 다 떴습니다.
이야, 맛있겠죠? <laughs> 자, 한 잔씩 하자.
그놈의 찍어서. 아니.
자, 건배! 건배! 자, 짠! 짠!
짠.
짠! <laughs>
<laughs>
엄마 해 더 줘.
맛이 어때요?
맛있어. 맛있어.
할 말이 없네. <laughs>
찐빈 맛이 어때?
맛있어.
맛있어? 현빈아, 진도는 어디라고?
송가인의 집.
뭐라고?
송가인의 집.
진도가 송가인네 집이야?
응.
누가 알려줬어?
그냥 미니가 혼자 해.
현빈이가 혼자 알았어? 요즘 슈퍼스타 송가인.
어디요?
가인이여라.
했잖아.
뱉어 뼈는.
응, 한 잔 먹어라.
네.
뼈 뱉어요 여기 바닥에.
이따가 이제 저 매운탕 한번 끓여서 이제 먹자.
가시.
이 저녁 때.
엄마 가시가 있었어, 가시.
어이씨.
바닥에다 왜 뱉으라고 했어?
지금 주낙 던지러 갔던 배가 거의 지금 들어왔네요.
다 오고, 할머니랑 온다 이제.